오늘 추석절인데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반주로 봉사하기도 하고 여러 부분에서 봉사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그 상을 홀이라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누가복음 육 장을 읽었는데 육 장의 앞에 나와 있는 그 안식일에 대한 그 일, 그리고 열두 제자를 부르신 일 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보면 그게 산상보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태복음에는 몇 장의 산상보훈이 나옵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죠. 오 장에. 누가복음에는 몇 장에 나온다고요? 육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삶의 방향을 좀 확실하게 좀 오늘 아침에 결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복받은 삶을 한번 살아보리라, 그렇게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성경에 넷째 계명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 안식일은 뭐 하는 날인가 하면 크게 말하면 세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온 인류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하신 것을 쉬고 기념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아가지고 나온 것을 기념하는 그런 구원의 기념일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말 그대로 안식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땅에 살아가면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쉬어야만 우리가 더 능률적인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의 기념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냈습니까? 왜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창조, 창조의 기념일인데 이거는 신약에 오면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서 죽으시면서 부활하신 날이에요. 부활. 그래서 우리 인류를 재창조하신 날이에요. 두 번째는 구원의 날이라고 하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쉬는 날입니다.
지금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다 이렇게 뭐 나무를 벨 때 어, 전기톱을 가지고 베고 참 얼마나 요즘 이 편리한 시대가 되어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옛날에 이 톱을 가지고도 비는 것도 사, 사실 힘들지요. 옛날에는 그전에는 도끼를 가지고 베었다고요. 그런데 도끼를 날을 잘 세워가지고 이렇게 베면 더 능률적으로 오르는데, 어느 사람은 도끼를 이렇게 가지고 나무를 찍다가 어느 순간이 되어지면 좀 쉬어. 그런데 한 사람은 계속 도끼를 가지고 쳐요. 그런데 나중에 나무를 벤 그 숫자를 헤아려 보면 쉬어가면서 나무를 벤 사람이 훨씬 더 많이 베더랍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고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쉬어서 가면서 나무를 베는 사람은 쉴 때마다 도끼에 날을 새로 갈아요. 그래가지고 잘 뜨는 도끼를 가지고 가니까 더 능률적으로 그 일을 하더라. 안식일도 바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수많은 이 역사상에 안식일을 못 지키게 하기 위해서 오 일을 일해보기도 하고 열흘을 일해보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해보았어요. 그런데 가장 능률적인 이, 어, 일은 엿새 중에 하루를 쉬면서 일한 것이어서 지금도 계속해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안식일은 많은 날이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류를 창조하신 날이다. 우리를 다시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날이다. 그 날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하고, 그리고 오늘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쉬면서 그래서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는 이런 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쉬면서 자신을 돌아보는 이런 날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잘 지킨다고 하는 이것을 너무너무 잘 지키려고 서른아홉 가지의 이런 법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가지고 막 그게 하나라도 걸리면은 막 공격하고 아주 양심의 가책을 받고 막 이렇게 해서 오늘 안식일 이게 장로의 유전, 얼마 전에 제가 그, 그 장로의 유전이라고 그 칼럼에 지금 한번 나왔죠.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좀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본래 하나님의 법보담도 자기들이 만든 이 장로의 유전, 자기의 이 어떤 관습을 더 크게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버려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지금 지키는 이런 일들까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참 안식일의 그 정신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 앞에 창조의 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구원의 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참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안식도 누리고, 그리고 우리의 육신의 안식도 좀 쉴 수 있는 이런 이 좋은 날로 삼아서 우리 안식일의 그 정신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안식일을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유대인들을 지켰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천 년 동안 그들이 그 어려움 가운데서라도 독립된 이유는 생명을 걸고 안식일을 지켰어요. 어떤 데는 차라리 내가 무기를 들고 사는 것보다도 무기 놓고 내가 죽는 것이 낫다. 이게 유대인들의 철학이에요. 그런 이 철저한 안식일 지킴을 통해서 그들이 역사상에서 살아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의 표가 안식이라고 했습니다. 안식일. 안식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게 예수님 믿는 사람이냐 안 믿는 사람의 표라고 성경에서 지금 나와 있다고요. 그 표징이니라, 표징. 우리 안식일을 정말 그 정신대로 또 우리가 내가 세운 하나의 원칙대로 잘 지켜야 돼. 아, 주일날, 주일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이 주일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그렇게 좀 애를 써야 됩니다. 다 내 날대로 내 마음대로 쓰다가 그저 예배 한 자리만 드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내 날로 쓰지 말고 이제 좀 더 안식일을 안식일답게, 주일을 주일답게 그렇게 쓰려고 애를 쓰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안식일의 참된 지킴과 또 그게 손 마른 자를 고쳐주면서 안식일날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예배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한 일이에요, 선한 일. 그래서 가만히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과 이렇게 이 병자를 고치는 것처럼 이렇게 선한 일을 하는 이 두 가지 일을 잘 겸비해서 정말 안식일의 그 의미를 깨닫고 안식일의 맛을 보아서 하늘나라에서 누리게 될 그 안식을 이 땅에서 맛보다가 하나님 나라의 안식일의, 안식의 주인공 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십이 절부터 보면 열두 사도를 부르시는데 이 사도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아, 그게 쭉 가서 보면, 어, 그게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제자를 부르사 그 중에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자, 여기에 제자, 제자라는 말하고 이 사도라는 말이 나오지요. 사도. 예수님께서 처음 부르시는 이 열두 명을 복음서에는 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그런데 제자라 하기도 하지만 사도라고 하는데 저, 저 사도행전에 가게 되어지면 이런 이 열두 제자를 일반 사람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말 그대로 제자는 그 스승을 따르고 배우고 스승의 사역을 계승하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사도는 뭐냐? 사도는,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어, 사도는 우리들도 다 지금 사도 아닙니까? 사도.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명을 가지고 보냄받은 사람이 사도예요. 또 우리가, 어, 복음서적인 그런 개념에는 우리가 제자가 아니지만은, 그러나 사도행전적인 개념으로 바라보면 우리는 다 제자들입니다. 오늘 제자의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제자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스승을 본받고 스승이 하는 일을, 어, 계승하는 이런 사람이 바로 제자예요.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이 하는 일이 뭡니까? 생명 구원하는 이 일을 우리가 계승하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보냄받아서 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어, 열두 명을 부르시는데 저 공자 같은 사람은 삼천 명의 제자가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달랑 열두 명이라. 또 공자의 제자들은요, 상당히 좋은 집안에 배운 사람들의 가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보세요. 지금도 며칠 어제 그 어떤 다섯 명 가운데 그 죄인 그리고 뭐 이 어부 이런 사람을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야, 네가 제일 낫겠다 이래가지고 지금 그 가운데서 제일 우수한 사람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오늘 이게 본문에 보니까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니라. 그저 있는 가운데 열두를 그저 너, 너, 너 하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제일 좋은 그 사람들 가운데 제일 좋은 사람을 뽑은 것이 아니고 뽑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오늘 우리가 뭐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그런 자격이 있어가지고 선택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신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받았지, 많은 사람 가운데서 그저 제일 나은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한다 하면 여기에 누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이, 어, 쓰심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데 이런 별 볼품이 없는 사람을 부르지만은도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열두 제자를 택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제자 부르시고 사, 양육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책을 하나 썼습니까? 교회를 뭐 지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뭐 글자 하나 지금 남겨놓지 않았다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열두 제자, 그것도 별 볼품이 없는 그런 제자를 불러가지고 교육시켜서 그들을 믿고 맡겨놓고 간 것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제자 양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도 이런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리라 그렇게 다짐하고, 우리의 생애 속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고 우리가 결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 다 네가 결정하고 네가 하고 난 다음에 안 되면은 이제 내가 눈물 짜고 나와가지고 울면서 하나님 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일을 이루어가는 이런 삶의 순서를 잘 배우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절 보세요. 십칠 절. 자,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래, 평지에 서시니. 그래서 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마태복음에는 그 산상보훈, 산상보훈, 산 위에서 말씀하신 보배로운 말씀이라 그렇게 말하지요. 그 산상보훈 몇 장 있다고요? 마태복음에는 오 장에. 누가복음에는 몇 장이요? 육 장에. 자, 그런데 이게 평지에 서시니 그, 그 제자의 마른 무리와 하고 쭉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게 마태복음 오 장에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어, 그 마태복음에는 산 위에서 하죠. 산 위에서. 오늘 여기는 뭐라고요? 평지에 서시니. 이게 뭐 왜 이렇게 다를까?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지금 어, 저 이스라엘에 가게 되어지면 갈릴리 바다 곰 그 위쪽에 어, 그게 이 이런 벳새다, 그다음 가버나움, 뭐 막달라, 뭐 또 어, 기네렛, 또 디베랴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그, 어, 그 북쪽 어, 서쪽에서 북쪽 위에 어, 팔복산이 있어요. 팔복산. 그 팔복산에서 내려다보면 갈릴리 바다 아주 잘 보이는 그런 이 장소예요. 그런데 팔복산에 지금도 이런 걸 어, 사진에 보면 팔각형으로 지금 집이 지어 있는 그런 이, 어, 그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서 보면 밑에서 보면 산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저 산 쪽을 바라보면 평지예요, 평지. 변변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아래를 바라보면 산이고 거기서 산 쪽으로 바라보면 평지예요. 오늘 그 성지에 갔다 온 경험이 있는 사람은 이 말씀을 보면 이해가 되진다고요. 자, 그래서 산상, 산상보훈이라 하기도 하고 평지의 복음이라 하기도 한다. 거기서 오늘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침에 지금 뭐 삼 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은, 아, 아침에 우리 한번 결심해서 결심. 여기 여러 말씀이 있는데 첫째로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느냐? 외적으로 다 갖추어진 사람이 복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내적으로 그 마음의 상태가 제대로 된 사람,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화평케 하는 자, 이런 사람들, 정말로 내가 외적으로는 갖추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내적으로 정말 하나님 보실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갖춰진 그런 사람이 되어져서 내가 참 복 있는 사람이 되리라. 그렇게 오늘 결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삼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부터 바라보면 그 원수를 사랑하라. 사람을 사랑하라. 사람을. 사람을 사랑해야 돼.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다른 사람 미워하지 말고, 다른 사람 미워하면 다른 사람 미워하기 전에 내가 먼저 내 마음이 안 된다고요. 내 마음 신앙적으로 내 건강상으로 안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남 때문에 뭐 때문에 내가 건강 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 남을 용서하고 남을 사랑하고 남을 미워하고 저주하는 이런 일들 우리 하지 않도록 늘 남을 사랑하리라. 그 다음에는 삼십칠 절에 보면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마라. 우리 어떤 경우에서라도 비판하지 않는 이런 습성을 가지고, 이게 여기서 부정적인 생각이라든지 온갖 생각이 지금 다, 다 나온다고요. 자, 그 다음에는 주는 삶을, 주는 삶을. 자, 삼십, 어, 여기 삼십일 절에 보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래, 이걸 우리가 황금률을 하죠. 황금, 황금률. 그 남을 주라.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주는가 하면 구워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말고 쏘고 또 그릇도 주고 오리를 더가는 이런 주는 삶을 살아라. 그런데 또 삼십팔 절에 보니까 어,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주는 사람이 이렇게 지금 복을 받는, 복을, 복을 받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우리는 남에게 주려고, 이게 황금률이고 이게 복받는 법이고 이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 어떻게 하든지 내가 남에게 무엇이라도 하나도 내가 주려고 내가 애를 쓰리라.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저 사십오 절에 보니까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쌓은 것에서 나오는 것인데 어떻게 하든지 우리의 마음에 선한 것, 말씀으로 좋은 것을 내 마음을 채워나가리라. 마지막으로 말씀을 내가 지켜나가리라. 요즘 유튜브에 그런 게, 유튜브 다 여러분들 유튜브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유튜브에 얼마나 이 거짓말 같은 게 말이 나오는지 모르는데 우리가 그걸 참고해야 되는데, 어느 한 분이 지금 요즘 그 유튜브에 그런 봅니다. 아주 유명한 그런 이, 어, 그 목회자인데, 저희가 그 천국의 지옥의 경험을 하는데 가서 갖다 제가 그것만 보고 앞에 있는 제목만 보고 듣지는, 듣지는 아직 못했는데 그 제목이 그래요. 천국 가는 사람이 몇 퍼센트냐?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구십칠 점 오 퍼센트는 다 지옥 가고 이 점 오 퍼센트만 천국 가더라. 그런 이 내용이에요. 한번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저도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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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지금 천국에 못 들어가느냐? 그저 주여 주여 하고 말만 하고 그저 지키지 아니하는 이런 사람. 오늘 아침에 우리 이, 어, 산상보훈을 우리 평지의 복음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정말, 어, 복 있는 삶을 한번 살되 외적으로 갖추려고 하지 말고 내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런 삶을 살아가리라. 그 다음에는 우리가 사랑하는 삶, 어떻게든지 남을 사랑하려고 사랑하려고 애쓰리라. 그리고 어떻게든지 남 비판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남에게 주는 삶을 살아가리라. 그리고 내 마음에 선한 것을 쌓으려고 자꾸 좋은 것으로 내 마음을 쌓아가리라. 그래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가리라. 많이 집안은 한 여섯 가지. 자, 첫째 뭐라고요? 복 있는 삶을 한번 살아가리라. 두 번째는 원수 사랑할, 원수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리라. 세 번째는 우리 비판하지 아니하리라. 네 번째는 남 주면서 대접하면서 살아가리라. 다섯 번째는 마음에 선한 것을 쌓으리라. 여섯 번째는 말씀을 행하면서 살아가리라. 이런 삶을 살아서 정말 이것은 이렇게 살면 천국 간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구원받은 사람, 천국 갈 사람이 행해 나갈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패턴이고 법이에요, 법. 이것 행해 가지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은 이렇게 살아간다 하는 하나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또 우리가 천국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들을 거룩한 성산에 불러주시고 이 명절에 오늘 첫 시간도 주님 앞에 드리고 기도하고 또 주님 앞에 피아노를 위시해서 여러 부분에서 이렇게 봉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돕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행한 이 모든 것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주님 앞에 열납되어져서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받게 될 것인데 우리가 심어서 거두는 놀라운 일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산상보훈의 그 귀한 말씀, 구원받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살아가야 할 삶의 패턴을 예수님께서 지시한 대로 잘 우리가 생활하여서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는 그렇게 살아갈 능력이 없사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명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예배 잘 드리게 하여 주시고 귀한 온 가족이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명절을 잘 보내고 오고 가는 걸음도 복되고 아름다운 그런 행렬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소서. 크고 위대하고 원대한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 교회의 비전으로 허락하여 주었사오니 그 뜻을 잘 이루어 오늘 이 부산을, 세계를, 그리고 이 지역을 구원할 수 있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말 듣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바른 길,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우리를 엇길로 가도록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말을 하고 또 이런저런 우리를 끌고 가려고 유혹하고 있지만 우리가 반듯하게 주님께서 우리를 걸어가, 말씀하신 그 길을 바른 정도의 길을 좌우로 우로 치지 않고 바른 길을 걸어가서 하나님의 자녀의 놀라운 은총을 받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 제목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